일주일 점검 내용. 괴수 아이템 후 대괴수 아이템이 <laughs> 생성되지 않는다. 대괴수가 은신 상태로 등장하지 않는다. 와우! 구르르의 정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르르가 나고 내가 구르르인 물아일체의 경지 보여드림. 어? 찬이 형 계시네. 하위. 우록스는 첫템 제너 같은 거 가는 거 아닙니다. 상대가 레퍼드가 있어도 무조건 파멸의 망토. 무조건 안 먹어. 백스텝 한 번 더. 취야. 그렇지. barrack당요. 저 barrack 못 미는데 캐릭이. 일단 파고 포탈 태우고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스타트가 괜찮다. 어어?
아니, 떡국님 그만! 그만.
이 녀석. 이 녀석. 안티 먹고 찍어야 돼. 아, 까비. 하나. 야! 두 개 뺏겼다. 이거는 웨이를 막고 내려온 다음에 여기 가야지. 야, 이게, 이게 뜬다고? 오케이. 웨이 타고 내려갑시다. 이거 지금 알카라스가 오고 있어. 크림만 먹으면 되는데? 아, 까비. 이거 랩, 이거 니바스 간다.
금화가
뭐 빼진 척 하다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까불면 가는 겁니다. 레퍼드 이거 알카 노포예요. 그렇지. 까불면 가는 거야 이놈들.
반대 사오도 남았는데, 어, 사 분 몇 초 남았네.
음, 이거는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들어오겠죠. 어! 야, 뒤 갔는데 이걸 맞네? 외막이야, 외막. 막이라 못 가요 이거. 이거 포 이제 찾는데, 아, 이걸 중을 쓰네. 내가 잘못했어. 파장 바로 쏠걸. 파장 쐈으면 잡았는데. 깨비구만. 신발이요? 이건 초반용.
좀 이따 팔 거예요. 아니, 이가 이게 삼 렙 되는 순간 팔아야 돼 원래. 왜 이게 초, 초반에는 이속이 없기 때문에. 아, 사 분? 사 분 잘 뺐네. 이거 육 렙이 됐다는 뜻이긴 해. A 맞고 이거 활공도 있으니까 어거지로 억까하면 될 것 같은데 못 봤어요. 그냥 찍으면 돼. 공도 없어 이거. 빠질 땐 위로 아래로 내려가다가 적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통일 준비 중입니다.
왜 굳이 이렇게 가지? 언덕에 있을 거란 말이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법 마법
나 무적을 못 받았다. 들어가야 돼.
대상이 아닌 상태입니다.
모르기 쿨. 아래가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 아이템은 가질 수 없습니다.
나 포대니까 한번 봐줘야겠다. 지... 주시자? 이거는 불파를 쏘고 뛰어.
박선풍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포 타야겠다. 어후, 아이젠 신, 아이젠. 어?
응, 곰인가 보다.
아, 난 곰이지.
맞아. 형이 곰이지.
음. I am 곰. 곰은 거꾸로 있으면 피 쏠려요.
어?
문 아닙니다.
아, 뭐, 뭐 말하나 했네.
잠깐만. 알카라스가 지금 선 넘는데 연계 좋고요. 야미. 야, 이거는 많이 기울었다 이제. 근데 이제 어 요거 스톤콜드를 잡고 싶지만 스톤콜드 체력이 지금 사천이거든요.
벌써 사천이야?
예.
와, 잘 쳤네.
빠지고 눌러야 돼요. 무적. 아, 나 죽었네 이러면. 무적이 너무 늦게 나와서 내가 맞을 거 다 맞고 물을 받은 바람에 음, 백 맞았다.
갈게.
아, 봐줘야 돼 저거. 화분은 없거든요. 공중에 들어간 딜이 더 없어. 다 미리 쏴주고. 아, 노리는데 치즈 들고 있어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
그만. 어, 또 들어왔어. 야, 이거 뭔가 나만 붕 뜨는 느낌이다. 싸우는데. 샤피나 시야 좀 따자. 우리 샤피나 커야 된다. 어, 저기 이미 따였네. 팔십 쿨인데.
박선콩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왜 이렇게 많아.
채팅창이 심심해서요 응애.
<laughs> 그만 줘요. 그만 줘요. 응애. 너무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어, 오래 버틴다. 이거 체라 쓸 것 같은데.
이거 이십만 척 스턴 믿는다. 아, 이거 좀 빨리 좀 하지. Q 있는데? 왜 안 하지? 아, 참. 이런 거 빨리 안 주면 베껴놔야 돼, 원거리 스턴을. 아, 나 모르겠다.
아유, 오천냥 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카라스 왔고, 여기 레오닉이 있을 확률이 좀 있어. 그러면 저기 있네. 포탈 태우고 죽일라고 갔구나. 이거 봐주지 말고 뺍시다. 이거 결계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 좋다. 됐어. 하고만 땄으면 일단은 괜찮지. 레퍼드 포 탔고, 스톤콜드는 아직 단단하다. 스킬풀 채웠다. 킬각 나올 때 갑시다.
마법이 아직
이게 지금 앞라인 그래도 나랑 돌이랑 개 단단해가지고 괜찮거든요.
대상이 마법 면역 상태임.
아, 이거 거리 좀만 가까웠으면은 구르기나 올리기 됐는데. 이바스 위치 봤어요, 여기. 안되겠다. 저거는 오른쪽으로 뺄 겁니다. 어, 너무 뻔했어. 할 필요가... 시야나 봐준다는 느낌? 보태오겠네요. 활공 떴네. 이바스는 샤피나 궁 켰으면은 할 게 없지. 코가 없구나. 죽었네. 이거 무조건 중복 가야 돼. 근데 결계 없으니까 딱 이제 걸리는 게 없어. 오 분. 어, 이거 포탈 없는데요. 기다려보자.
다 보여줘야 돼. 우리 편의 위협 이런 거 이런 거 암흑 시야에서 노리거든요. 그래서 빨리 먹어주고.
박선꿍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쿨이었어. 웨이트하고 튑시다. 이거는 용을 미는 약간 위협을 한번 줘야 될 것 같긴 해. 내가 이렇게 하면 상대가 딱 지금 들어올 타이밍이야. 그죠? 근데 내가 이렇게 딱 들어와 버리면은 상대도 힘이 좀 분산돼야 되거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
어, 안, 안 막으면은 밀어버려요. 포로 공격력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포탈이 지금 애매해. 사피나까지 왔죠? 이번에 사피나 두 개. 포탈. 아, 빠져주고. 저는 지금 탱템에서 좀 바꿨기 때문에 좀 위험해. 다시 불파. 돈 손해 많이 받지만 건물 두 개 밀었으니까 괜찮고, 어, 다시 불파 들고 있으면 돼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
어, 네, 시간 너무 끌리지 말고 타워를, 타워를 까. 타워를 까면 돼. 타워 까면 용이 없잖아? 그러면 다 밀어요. 다 밀어. 지금 상대 그리고 포타하는 거 체크해주고요. 라그나 개핀데 포, 어? 그래, 레이첼 포탈 있는데? 볼포 일 초. 그렇지. 다행이다. 사피나 포대고, 저 포대고, 레, 레퍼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천천히 빼면 좋은데, 이거 포 날려요. 이거 계속 이러고 있으면. 어? 이거 노포거든요? 결계 잘못 쳤죠? 결계 쳤으면 안 됐는데?
박선꿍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죠.
배럭 미션 있는데 왜 양보하심?
양보가, 아, 그러네. 나 깜빡했어. 핵은 없어요, 이거. 아, 이게 게임하다 보면 집중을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게임하다 보면 집중이 돼요, 집중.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내가 노폰 줄 알고 쫓아오겠지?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
안 오네. 근데 나는 샤피나가 십일 렙짜리 샤피나였어도 줬을걸요? 저는 원래 이런 거 양보하는 게 이미 습관으로처럼 배어 있어가지고 양보를 보통 합니다. 안 하진 않아요. 웬만하면 해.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이 게임 하는 그 성격에 이미 그 습관처럼 배어있기 때문에 아 이게 의식하고 있기가 조금 어렵네.
박선콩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육만 날라가슈.
따라가슈. 혹시 저 배럭 못 먹었나요, 막판? 생각하니까 조금 아쉽네. 구르기는 쓰면 안 되고 이거 레오닉 위치를 찾아줘야. 어, 여기 있네요. 샤피나가 안전해지는 거야. 하고 하고 잡았네요. 포탈 안 타네? 이거 레오닉 위치가 내가 봤을 때 여기 같은데? 여기 있네요. 아파요.
냉혹한 암살자.
계속 먹자. 그 다음 레오닉 위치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서 올 것 같은데 왔네요. 지금은 스킬 쓰는 타이밍이 아니야. 왜냐면 지금 쓰면은 저거 안 되거든요, 싸움이. 슉! 지우고 불파장. 그렇지. 말카는 포 있다.
마법이 아직
스킬 돌아요. 챔콜드 깨비. 이러면 끝났지. 이런 포 있어.
대상이 무적 상태입니다.
휴. 제가 부셨대요 라고 할 뻔. 죄송합니다. 아, 그게 나오나?
승리하셨습니다.
내일 우리 새로 바뀐 카오스 온라인으로 찾아옵시다. 자, 그럼 고생하셨고 내일 볼게요, 여러분. 바이바이.